아,
대부분 열었다 하면은 빈 상자가 튀어나와 대부분이야.
아,
예. 아, 아, 내 시작하셨는데. 큰일 났다. <laughs> 아, 시작했는데. 미쳐버리겠다.
아, 이거 왜 닫아지냐? 레드나 가야지.
오,
어디 가야 되나?
수라야, 스타일 형 옆에
어디 가는데?
이지,
붙어라. 됐다 됐다 됐다.
시원하게 신속 한번 뿌려주고.
올 때까지 좀 기다려줘.
이거 음악 안 나오게 어떡해?
뭐가요?
어떤 음악?
아, 귀 아파.
음악이 나와요?
응, 홈피 클릭하면 음악 나오잖아.
아,
아,
뭐래니?
저요? 몰라요.
시끄러워. 그거 클릭할 때마다.
네. 네.
왼쪽에 어디?
왼쪽, 약간 위에.
왼쪽에 어디 있노?
왼쪽 구석에 있어요.
왼쪽 구석에 어디 있노?
어, 그, 아, 뭐야.
<laughs>
아, 위험하다, 이거, 이거.
수라야 일로와, 수라야 일로와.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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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거리 거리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다.
아까 누가 이 번 상자 먹었어. 자수해.
이번 아무도 안 먹고 넘어가가지고, 다, 다, 다.
아, 아무도 아까 못 써요.
그거 먹, 그게 먹은 상자라고 내가 거기서 먹는 거 봤거든?
아,
어디서 구라를 쳐.
슈레스 조심.
와,
또.
누가 구라 까노?
아,
빠잉, 또 죽었다, 여기서.
아,
아.
단지 때문에 살았다, 단절.
<laughs>
어,
그거 생명체 그거는 원래 유물이랑 같이 써. 그것만 있, 그것만 있는 거 아니야. 그 집에는 키나가 있어야지.
어? 아, 나, 나 기억 타버렸어. 부활 쓴다는 게.
어?
아,
올, 올리지 마요, 형님.
동영상 촬영이 뭐야?
저 죽었잖아요.
형.
휴레스 귀야, 휴레스 벌.
저기.